히브리서는 우리가 이해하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논문 형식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인간이라고 생각했고 뛰어난 선지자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는 거예요. 천사보다, 모세보다, 율법보다, 안식일보다 뛰어나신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수천 년 동안 신앙이 정립된 다음에 예수님을 고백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초기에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어느 정도이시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셨던 것을 보았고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면 그분의 대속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이 보내주신 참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이단 중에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고백하지 못하는 이단들이 있는데 그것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대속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분의 죽음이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른 어떤 인간의 죽음과 차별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죽는다고 해서 그 죽음이 예수님의 죽음과 같아질 수가 없어요. 내 안에는 죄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과 똑같은 죄성이 있고 연약함이 있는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죽는다고 해도 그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세요. 성령으로 인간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고요. 그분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스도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기 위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오늘 히브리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대제사장이래요. 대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께 고하고 용서받는 사람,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하는 사람이 대제사장이라면 우리 예수님은 참 대제사장이 되신 거예요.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예요. 새 언약인데 그것을 이루게 하시는 분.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사는 완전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오시고 역사하십니까? 우리 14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여러분을 깨어나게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고백하면 여러분 안에 양심이 살아나는 거예요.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여러분이 깨닫게 되는 게 뭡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불편한 일들이 많이 생겨요. 믿음이 있고 성령님이 내주하는 사람들은 뭔가 내 마음 가운데 양심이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싫어하시는 일인지 모르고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느껴요. 여러분이 나쁜 일을 하면 여러분 안에 양심이 재판을 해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그렇지 않은지 여러분은 알아요. 근데 내가 계속 나쁜 일을 행하면 양심의 소리가 작아져요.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이에요. 오토매틱으로 여러분 안에 판단을 해요. 양심이 들려주시는, 조금 더 다른 표현을 하면 성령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에 세미하게 반응하면 여러분 안에 그분이 더 크게 말씀하시고 더 크게 역사하세요. 만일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음성이 있다면, 들린다면 그것에 순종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떨 때 불편해지실 때가 있죠.
그러면 성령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음성에 순종하면 성령님이 여러분을 원하시는 방향으로 이끌어 가세요. 누군가와 다툼이 있어요. 누군가에게 잘못된 일을 행했어요. 내 마음도 불편해요. 왜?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그것을 양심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에서 쓰는, 인문학에서 쓰는 양심과 성경에 쓰는 양심은 달라요. 우리의 양심은 죽어 있었어요. 어떤 교육이나 세상적인 방법으로 이 양심이 살아나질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양심이 성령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내 양심이 살아나기 시작을 해요. 처음에는 이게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내가 더 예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면 양심의 기능이 온전히 여러분 안에서 작동해요. 양심이 살아나는 것, 그리고 그것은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고요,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이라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떨 때는 예수님 믿는 게 마음에 너무 큰 불편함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왜 그럴까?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메시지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이거 아니야, 빨간불이야, 이거 하지 마. 근데 우리는 자꾸 가려고 하면 양심이 자꾸 불편해져요. 이 양심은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는 다 이 양심을 몰라요. 안 믿는 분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이게 죄인지도 몰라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고 우리의 양심을 깨어나게 하시고 이 기능이 살아나면서 느끼는 게 뭡니까? 내 안에 감정이 생겨요. 하나님에 대한 감정이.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이 주시는 게 뭡니까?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켜요. 죄의 결과는 사망이에요.
죄가 결국 계속 커지다가 우리를 영원한 죽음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이 죄는 우리 안에 있는 양심의 기능을 마비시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판단하는 능력이에요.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이게 올바로 작동을 안 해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죽어 있는 게 아니라 오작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 기능이 살아나요. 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뭘 원하는지를 알고 쫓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죄를 가리신다는 것. 저는 이 예화를 쓰기를 좋아하는데 어느 은사받은 분이 담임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목사님, 하나님이 저에게 은사를 주셨는데 이 은사를 교회를 위해서 사용해도 될까요? 담임 목사님께 말씀드리니까 담임 목사님이 숙제를 하나 내셨대요. 담임 목사님이 죄가 있는데 이 죄를 네가 기도원 가서 일주일 동안 시간을 줄 테니까 알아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몇 날 며칠에 정말 하나님만 아는 은밀한 죄가 있다는 거예요. 가서 기도해서 알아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이 은사를 받은 권사님이 기도원 가서 일주일을 기도했대요. 근데 하나님이 안 알려주시더래요. 그래서 정말 모르겠는데요. 그게 정답이라고 목사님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걸 알아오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이 아니에요. 성령님은 알려주시지도 않고 깨닫게 해주시지 않아요. 여러분이 회개하는 것은 다 가려주세요. 기도할 때마다 예전에 제가 생각나서 부끄러워질 때가 있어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 깨닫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 가려주세요. 여러분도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 누군가와 아무것도 아닌 일 가지고 싸웠던 일, 내 이기적인 모습을 보였던 일들, 근데 그 모든 것을 가려주세요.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양심을 치료해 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아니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면 우리는 온전히 치료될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깨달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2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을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씻어주세요. 어느 곳으로 가야 되는지 알지 못해요. 안 믿는 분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은 잘 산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는 잘 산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기준에 보면 전혀 합당하지 않는 거예요. 왜? 판단하는 기능이 마비되어 있기 때문에요. 뭘 하나님이 원하시는지를 아는 기능이 마비되어 있기 때문에요. 열심히는 가요. 근데 방향이 달라요. 서울을 가야 되는데 자꾸 이상한 데를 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기능이 살아나요. 그 기능이 양심이라고 성경은 표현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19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용기를 우리에게 주시고 힘을 주신다는 것. 저와 우리 성도님은 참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에요. 우주보다도 크신 분 아니에요. 사람에 비하면 먼지보다도 더 형편없는 존재가 인간이에요. 근데 오물로 뒤집혀져 있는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 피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제가 돌보는 사람들이에요 라고 예수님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것. 여러분, 여러분이 다른 것 하지 말고 정말 예수님을 깊이 사랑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계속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사명도 생기고요, 열정도 생기고요, 사랑도 생겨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그 사랑이 정말 여러분을 어떻게 할 수 없을 만큼 채워지면 나머지 것들은 다 이루어져요. 하나님 전도하고 싶고 하나님 뭐 하고 싶어요? 그 이전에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그 십자가가 얼마나 큰 사랑이었는지를. 저는 저희 딸이 아프다고 하면 내가 장기를 띄워줄 수 있을까? 저는 <laughs> yes를 못하겠더라고요. 이게 인간의 한계잖아요. 자동차 운전을 하는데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고가 났는데 무의식적으로 자기 방향으로 핸들을 틀더래요. 가족이 타고 있는데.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깊이 알고 이해하는 사람만이 그 사랑을 알고 그분이 주신 치유의 깊이를 알고 생명의 능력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그 은혜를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